나한테 왜 그래?
마음에 안 들어?
아니 이봐요.
잘 어울리는데? 수업이 잘하고 있을 것 같아.
잘 어울리는데?
서로 입혀주기 미션입니다.
보색이 정확히 뭐야 대체?
아, 혹시 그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모르겠어요.
숨겨왔던 나.
보색으로 옷을 입기가 진짜 힘든데 저 사람은 내 사이즈도 안 물어봤어.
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패스. 핑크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핑크로 입혀줘야겠다. 이런 거 입혀줄까, 이런 거? 이거 어때?
저 느낌이 안 좋아.
아, 별론 것 같은데?
네, 저분이 입으실 건데.
어디서 다 디테일하게 막 나를 챙겨주지? 여자친구인 줄 알았네.
저기 혹시 훈 바지 몇 입어요?
28인가? 26인가? 30인가? 잘 모르겠어.
아니 입어요. <laughs> 아니 내 건 어디 있어요?
여기 여기 여기.
나한테 왜 그래?
이렇게 입으면 완벽할 것 같아.
진짜 일말의 배려심도 없는 거 아닙니까? 나 저 사람 고소할 거야. <laughs> 이게 내 한계야. 난 다 했어.
잘 어울리는데?
나랑 싸울래요?
아, 왜냐면 지금 태어난 어리야. 아니. 아, 이러지 마요. 그럼 내가 완전 나쁜 놈 같잖아. 이렇게. 야, 나도 뭐라도 챙겨준 척이라도 해야지.
아니야, 이건 내가 알아서 할게요. 이건 내가 알아서 할게요. 나 건드리지 마, 제발.
이번 미션은 저를 입혀주시면 됩니다. 옷을 골라주세요.
어울리는 옷이 뭘까요? 여기가 좀 괜찮나?
아니, 오지 마요.
아니, 나 좀.
왜 자꾸 따라다녀?
야, 너랑 어울린다. 이걸로 일단 할게.
너무 타이트한 핏의 옷은 안 어울릴 수 있어요. 저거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.
마네킹 인형처럼. 뭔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. 와, 이거 포인트 좋다. 야, 이게 포인트가.
패션 세 개가 있어. 지금 모델분이 쑥스러워하고 계시잖아요.
타고 너 가죽 자켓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냐? 괜찮은 모자 없나? I'm a rap star. 쇼미더머니 나가야겠는데? 그래, 왜 표정이 안 좋아?
응?
응?
너무 행복해.
그지? 행복하지? 제가 먼저 입혀보면 안 될까요? 빠라바라빰. 빨리! 일단 모자이크?
보자.
아, 모자?
모자이크 뭔데?
모자 여기. 예, 디테일하게.
못 나갈
캐주얼함? 너 왜 못 나와? 왜? 마음에 안 들어? 야, 옷이, 야, 미안한데 사이즈가 이렇게 작았어?
아, 이거 아니잖아.
잠깐만, 나와.
아니, 안 돼요. 아니, 그냥 생팬티예요 지금.
아, 이런 대참사가 일어날 줄은 몰라.
아, 약간, 아, 작긴 작구나.
비슷한데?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은데?
아니, 나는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. <laughs> 너무 마음에 들어. 아까가 그냥 제가 짐승 같았다면 지금은 다시 인간으로 다시 태어난 느낌?
아, 기억해요. 아, 예, 아, 예, 이분이요?
아, 첫 번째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. 그 빨간색 후드는
번째 거.
파란색 바지 위에 블루 계열의 스타디움 자켓, 그 slip-on 같은 걸,
두 번째. 아니, 두 번째가 약간 가물가물한데.
흰색 바지 위에 하늘색 셔츠를 입었고요. 페도라를, 로퍼를 신었죠. 액세서리를 너무 이렇게.
세 번째 뭐 입었더라? 세 번째 뭐 입었었지? 아, 세 번째 뭐 입었었지? 에이, 다 똑같지 뭐. 이게 그거야.